안녕하세요. 진해마을라디오 시와 마음 산책 러블리 한나입니다. 본 방송은 창원시 진해에서 진행되는 마을 공동체 라디오이고요. 시와 마음 산책 이 시간에는 세상과 삶에 대해 기쁨과 슬픔, 행복을 나누고 인생을 이야기하는 시를 선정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주는 시간입니다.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계절 칠월입니다. 일곱은 우주와 인간을 포함하는 대우주를 나타내는 수이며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수이고 가장 완전한 숫자로서 전체성 또는 완성, 완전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동양에서는 칠은 행운을 가져오는 수로 인식하여 매우 좋아하고 중요시하는 칠인 숫자라고 하는군요. 그래서 아주 큰 의미가 있는 칠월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치자꽃 향기가 나는 이해인이, 이해인 시인의 칠월의 시와 윤보영 시인의 칠월은 행복한 선물입니다라는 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해인 시인은 천구백사십오 년 유월 칠일생이시고요. 강원특별자치도 양구군에서 출생하셨으며 성 베네딕도 수녀원에서 수녀 생활하시고 서강대학교 대학원 종교학 석사를 하셨습니다. 시집으로는 천구백칠십육 년 민들레 영토를 출간하셨고 이천 년도에서 이천이 년 부산 카톨릭대학교 자산교정 인성교양부 겸임교사를 역임하셨습니다. 이제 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의 시 이해인. 칠월은 나에게 치자꽃 향기를 들고 옵니다. 하얗게 피었다가 질 때에는 조용히 노랗게 떨어지는 꽃. 꽃은 지면서도 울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무도 모르게 눈물을 흘리는 것일 테지요. 세상에 살아있는 동안이라도 내가 모든 사람들을 꽃을 만나듯이 대할 수 있다면 그가 지닌 향기를 처음 발견한 날에 기쁨을 되새기며 설레할 수 있다면 어쩌면 마지막으로 그 향기를 맡을지 모른다고 생각하고 조금 더 사랑할 수 있다면 우리 삶 자체가 하나의 꽃밭이 될 테지요. 칠월의 편지 대신 하얀 치자꽃 한 송이 당신께 보내는 오늘 내 마음의 향기도 받으시고 조그만 사랑을 많이 만들어 향기로운 나날 되십시오. 이제 두 번째 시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윤보영 시인은 경북 문경 천구백육십일 년 출생이시고요. 이천구 년 대전일보 신춘문예 동시 당선하셨으며 시집으로는 소금별 초록별, 사기막골 이야기, 커피도 가끔은 사랑이 된다 등 열두 권의 시집도 마-, 발표하셨습니다. 동시집으로는 세상에 그저 피는 꽃은 없다, 사랑처럼 등 일곱 권의 시집을 발표하셨고요. 초등학교 사 학년, 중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동요와 시를 수록하셨고 윤보영 동시 전국 어린이 낭송대회를 개최하셨습니다.
그리고 춘천시 동산면 윤보영 시가 있는 길을 조성하, 조성되었고 문경문학관의 명예관장으로도 계셨습니다. 윤보영 시인 하면 아주 짧은 시가 유명하죠. 커피에 설탕을 넣고 크림을 넣었는데 맛이 싱겁네요. 아, 그대 생각을 빠뜨렸군요. 이런 아주 짧은 시가 유명하답니다. 그런데 오늘은 칠월은 행복한 선물입니다라는 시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칠월은 행복한 선물입니다. 윤보영. 칠월입니다. 일월의 반을 보내고 다시 반이 시작되는 칠월입니다. 칠월도 의미 있게 보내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일 년을 준비했다면 앞으로는 행복의 주인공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을 나누면서 보태겠습니다. 칠월에는 친구를 만나고 주위를 돌아보며 나를 위한 시간을 갖겠습니다. 부지런한 나를 위해 박수를 치겠습니다. 하지만 칠월도 사랑이 먼저입니다. 칠월 내내 웃으며 보낼 수 있게 내가 나에게 사랑을 선물하겠습니다. 건강한 칠월, 웃음 가득한 칠월로 만들어 마중 나온 팔월을 만나겠습니다. 사랑한다고 내가 먼저 말하겠습니다.
이제 장마도 시작되었고 후집덥건한 날도 계속되었어요. 에어컨보다는 뜨거운 날씨가 전 더 좋긴 한데 진마라 애청자 여러분들도 시원한 냉커피 한 잔과 함께 시 한 편을 들으면서 무더운 더위와 장마도 잘 이겨내시기를 기도합니다. 지금까지 시와 마음 산책 진행자 러블리 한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